그가 조명 아래로 걸어 들어온 순간부터 닮음은 숨길 수 없었다. 독일의 코너 맥그리거, 똑같은 비웃는 미소, 똑같은 걸음걸이, 몸 곳곳에 새겨진 문신의 위치까지 유사했다. 그는 아일랜드 슈퍼스타의 단순한 팬이 아니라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방자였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쇼맨십이었다. 카메라 앞에서의 느긋한 미소, 과장된 손짓, 은근한 도발, 그리고 진짜 코너 맥그리거처럼 그는 상대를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대해 마치 무대 위 장식품 취급을 했다. 하지만 맞은편에 선 상대는 전혀 감탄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거만함은 그의 집중과 결심에 불을 붙였다. 첫 펀치가 날아가기 전부터 이미 눈빛에 드러나 있었다. 저 오만한 표정을 반드시 지워주겠다는 고요한 결심이. 벨이 울리자 독일의 코너 맥그리거는 폭발적으로 앞으로 뛰어들었다. 그러나 그의 상대는 정확하고 묵직한 한 방을 꽂아 넣어 독일 코너를 거의 실신 직전까지 몰아넣었다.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나려 했지만 곧바로 뒤에서 잡힌 채 튕겨져 올라가 링 바닥으로 내던져졌다. 인형처럼 허공에 떠올랐다가 쿵 하고 떨어진 완벽한 서플렉스였다. 간신히 일어서자마자 이번에는 잔혹한 무릎 공격이 턱을 찍어 올렸다. 이후 이어진 연타는 숨 돌릴 틈조차 주지 않았다. 그리고 결정의 순간이 찾아왔다. 정통으로 꽂힌 오른손, 망치처럼 내려꽂힌 그 한 방은 경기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독일의 코너는 그대로 쓰러졌고 비틀거리며 일어나려 했으나 다시 상대의 거친 킥에 맞아 완전히 꺼져버렸다. 마지막 일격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 그는 멍한 표정으로 서 있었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한 듯했고 반대편에서는 상대가 승리를 만끽하며 환호했다. 관중은 모두 보았다.